또한 헌법재판소 결정을 이 사건의 인정사실의 근거로 사용할 수 없는 것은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 문형배 평의 결과의 왜곡 때문입니다. 한국경제 2025년 5월 5일 문형배 만장일치 만들어보려고 윤 선고 오래 걸려 기사입니다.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 문형배는 2025년 4월 4일 탄핵 선고 후 한 달 정도 지나서 대외활동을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 결정이 자신의 무용담인 양 이야기한 것이 기사화되었습니다. 대통령의 파면과 같은 중요한 사건에 선고를 한 재판관으로서 그리고 대한민국의 헌법재판소의 권한대행의 지위에 있었던 자로서 굉장히 부적절한 처사임을 이 자리를 빌어 지적을 하고자 합니다. 또한 문형배는 헌법재판관의 의견이 당초 만장일치가 아니었음을 스스로 실토를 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재판관이 협의하에 만장일치의 결론을 내려야 하는 기관이 아닙니다. 재판관 각자가 독립하여 판단을 하고 그에 따른 결정을 인용이든 기각이든 내리면 그만입니다. 그런데 문형배는 선고기일을 미루면서 자신의 뜻에 따라 파면 결정에 동의할 때까지 다른 재판관에게 결정을 설득하는 황당한 짓을 하였습니다. 또한 그러한 짓을 만천하에 공공연히 떠벌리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는 자신의 임기가 얼마 남지 않아서 실질적으로 선고기일의 종기가 정해진 사안에서 권한대행의 권한을 남용한 것을 자인하는 것에 다름 아닌 것이라 할 것입니다. 국제신문 5월 6일자 기사입니다. 또한 문형배는 이 자신의 이야기가 기사화되는 자리에 윤석열 신속 파면을 촉구하는 서울대 공동시국선언에 참여한 서울대 생명과학부 이땡땡 교수와 일본 2세 윤석열 탄핵 시국선언을 이끈 우땡땡 교수와 함께하였습니다. 이러한 문형배 권한대행의 태도는 법관의 양심에 따라 판단을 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사상에 따라 판결을 하였음을 공공연히 버젓이 드러낸 것이고 이러한 행동에 대해 아무런 문제의식이 없다는 점이 지적되어야 마땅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편향된 사람에 의해 왜곡된 분명히 만장일치가 아니었는데 만장일치를 강요당해서 만장일치가 된 이 평의의 결과는 이 내란 법정의 사실인정의 근거로 사용되어서는 아니 됩니다.